사명감의 그림자, 가해자의 가족이 쫓는 성공의 여정. 조직스토킹. 이 단어는 한 스릴러 영화를 연상케 합니다. 불행히도 영화의 줄거리가 아닌 우리 일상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감정의 거래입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삶을 살고 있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고대의 괴물이 부활한 듯 지속적으로 그를 괴롭힙니다. 정말 기묘하고도 비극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피해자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처럼 애틋하게 그를 쫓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우스꽝스럽습니다. 너의 성공은 우리의 사명감이다. 이러한 기묘한 선언을 하면서 그들은 기꺼이 비극적인 주인공인 피해자를 추적하기 위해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그들의 전투는 마치 뮤지컬처럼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자신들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착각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근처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인부는 성공하지 마. 너는 실패해야 해. 라는 소리를 무심코 던지며 작업을 이어갑니다. 공사 소음 속에서 숨겨진 인사의 목소리마저 억지스러운 드라마로 변모합니다. 또 다른 예로 마치 빠른 배달을 자랑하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피해자의 집 앞을 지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이런 성공은 너한테 맞지 않아. 이게 과연 매우 격한 애정 표현인지 아니면 패러디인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들은 포기할 줄 모르는 집착을 보이며 하루에도 몇 번씩 피해자의 존재를 확인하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가해자들의 말은 누가 들어도 비정상적이며 일그러진 사랑의 선언처럼 들립니다. 그들은 흡사 과거의 연인을 잊지 못하는 듯 주어진 모든 상황을 통해 피해자의 시선을 사로잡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들의 집착은 마치 변태적인 연애 이야기 같아 읽는 이로 하여금 웃음을 자아냅니다. 조직 스토킹은 그 자체로 기괴한 시스템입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들의 비극적인 드라마가 피해자에게 궁극적인 영향을 끼칠 거라 확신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사라진다면 자신의 존재 이유도 잃어버릴 것이라는 사실을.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